열왕기하 십이 장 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건물 성전 수리, 내면 성전 수리, 건물 성전 수리, 내면 성전 수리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당연히 교회 생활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교회의 부름을 받았어요. 아무리 우리가 인터넷 시대일지라도 교회는요, 모이는 것이에요. 모이는 것이에요. 모이려면 장소가 필요하죠. 예전에는 예배당이 없었기 때문에 가정에서 모였습니다. 예배당이 있으면 이제 예배당에서 모이게 되죠. 예배당에 모이게 되면 예배당이 건물이다 보니까 파손이 될 수 있고 수리가 필요하게 됩니다. 돈이 필요하죠. 재정이 필요합니다. 헌금을 해야 됩니다. 이런 교회의 재정에, 교회 행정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남유다 왕 요아스가 잘하는 일 가운데 하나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전 수리였습니다. 요아스는 한 살 때에 아합의 딸 아달랴를 피하여서요, 예루살렘 성전에 숨어 살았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이 요아스에게는 집이었고 놀이터였고 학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은 요아스에게 특별한 장소였습니다. 아합의 딸 아달랴가 남유다를 육 년 동안 통치하면서요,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했어요. 그리고 방치했습니다. 또한 이 바알 숭배자였기 때문에 바알을 숭배하기 위해서, 바알 성전을 위해서요, 오히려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기물들을 가져갔어요. 귀한 성물들을 가져갔습니다. 요아스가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나라가 안정화되니까 예루살렘 성전을 수리하기를 원했어요. 제사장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도록 명령을 내렸습니다. 근데 가서 보면은 수리가 되어 있지 않는 거예요. 요아스의 통치 이십삼 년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성전 수리가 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요아스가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부르죠. 그리고 지시를 내려요. 성전 수리를 성공적으로 마치기 위해서 세 가지 조치를 취합니다. 이게 아마 우리 교회의 행정의 기본적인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첫째는 모든 사람들에게 헌신할 기회를 줘요. 성전 수리에는 뭐가 필요하죠? 재정이 필요합니다. 왜 성전 수리의 재정이 지금까지 채워지지 않았습니까? 제사장들이 아는 사람들에게만 헌금을 받았기 때문이었어요. 제사장들이 아는 사람들은 제한적이죠. 제사장들이 생각할 때 돈 있는 사람만이 헌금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결국 시간이 가도 그 필요한 재정들이 채워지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합니까? 성전 입구에 함을 만들고 거기에 구멍을 만들어요. 그리고 누구나 성전 수리를 위해서 헌금하도록 해요. 이게 이제 모세가 정한 규정이거든요. 이 성막이라든가 그 수리를 위해서 헌금을 하도록 자유롭게 누구나 누구나 자유롭게 익명으로 헌금을 하도록 했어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는 몇 사람만 헌금할 때는 채워지지 않았는데 누구나 자원해서 헌금하라고 하니까 누구나 헌금하니까 금방 채워지는 거예요. 채워지면 이것을 가지고 성전 수리를 했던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돈 많은 몇 사람에게 의지해서 교회는 운영하면 오히려 더 큰 어려움을 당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누구나 공개적으로 헌금하도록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할 기회를 주게 되면요, 오히려 모든 사람들이 교회를 사랑하고 또 그로 인해서 예배를 사랑하게 되고, 두 번째로는 이 어떻게 해결합니까? 전문가에게 맡겨요. 성전 수리가 잘 진행되지 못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사장들이 담당했거든요. 제사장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제사와 기타 성전 일로 분주한 사람들이죠. 성경을 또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들이었고, 일차적인 일이 제사하는 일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이기 때문에 성전 수리의 전문가가 아니에요. 성전 수리의 전문가가 아니죠. 당연히 성전 수리에 소홀할 수밖에 없었어요. 뒷전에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를 어떻게 해결합니까? 모이는 헌금 전액을요, 건축 담당자에게 줘버려요. 일하는, 직접 일하는 사람들에게 줘버립니다. 제사장들이 성전 수리에 관여하지 않아요. 전문가에게 모든 것을 맡깁니다. 전문가가 봐가지고 수리할 곳을 보고 그 필요한 재정이 채워지면 그 재정을 가지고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이 성전 수리라는 것이 목적 헌금이잖아요. 그 하나의 목적이잖아요. 이 목적 헌금으로 쓰이고 있는 거예요. 그 목적에 맞는 전문가에게 맡겼던 거죠. 그런데 이 성전 수리를 위해서 모았던 이 헌금을요, 다른 용도로 쓰지 못하게 만듭니다. 오직 성전 수리에만 맡겨요. 성전을 위해서 같은 성전인데 무슨 성전 건물만 필요한 거기 안에 성물들이 있잖아요. 뭐 제사를 드릴 때 불집게라든가 계속해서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런 것들을 왜 쓰지 말도록 해요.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은으로 그 성전의 은대접이나 불집게나 주발이나 나팔이나 아무 금그릇이나 은그릇도 만들지 아니하고 그 은을 일하는 자에게 직접 주었다는 거죠. 주어 그것으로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게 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성전에 쓰이는 은그릇, 금그릇, 불집게, 주발, 사발들 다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 헌금의 목적은 뭐예요? 성전을 수리하는 데 목적이 있잖아요. 전문가에게 모든 것을 다 맡기면서도 목적 헌금에 맞게 쓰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전문가에게 맡기되어 모든 것을 믿고 맡겨요.
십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또 그 은을 받아 일꾼들에게 주는 사람들과 회개하지 아니하였으니, 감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믿고 맡겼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는 그들이 성실히 일을 행했대요. 받은 돈만큼 성전 수리를 확실하고 분명하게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전 수리 담당자들도 자신들을 믿고 맡기니까 뭐 재정 낭비라든가 뭐 횡령이라든가 이런 일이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문가에게 맡기자요. 어떤 일에 집중할 수 있죠? 예배하고 기도하고 신앙교육에 전념할 수 있었던 거죠. 목회자가 목회를 잘하는 비결은 뭡니까? 예배와 기도와 말씀 전파와 예수를 전하는 일에 전념하도록 교회가 배려해주면 좋은 거죠. 세 번째로는 어떤 조치를 취하면 목회자의 몫을 빼앗지 않아요. 목사가 이런 말 하기 참 곤란한데요. 저도 안 하려고 하지만 성경이 말하니까 분명하게 가르치니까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전 수리하는, 건물을 수리하는 일은 거룩한 일이죠. 이 거룩한 일을 한다고 제사장들에게 할당된 사례를 빼앗는 것은 옳지 않는 거예요. 교회가 건축한다고 목회자의 사례를 삭감하거나 중단하는 것은요, 성경적이지 않는 것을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보여줘요. 십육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속건제의 은과 속죄제의 은, 이게 제사장 몫이거든요. 그래서 속건제의 은과 속죄제의 은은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지 아니하고 제사장에 돌렸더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사장들에게 할당된 몫을 이 성전 수리라는 급한 일 때문에 빼앗지는 않았다는 거죠. 제사장들이 마음껏 자신의 본연의 일들을 하도록 하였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수리는 성전 수리에 관한 적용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성전이 바뀌었죠. 건물뿐만 아니라 우리가 누구예요? 성전이죠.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성령이 거하는 곳이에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마음의 성전은 수리되고 있나요? 파괴되고 깨어지고 있는데 혹시 내 마음의 성전은 수리되고 있나요? 내 마음의 성전을 수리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헌신하고 있나요? 돈을 들여서라도 수리하고 싶은 그 마음이 있는지 혹시나 방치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계속 언젠가는 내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기는 거룩한 성전이 될 것이다 라고 미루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전이라면 성전의 기능은 첫째가 뭐죠? 예배죠. 예배고 아버지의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다. 만인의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성전은요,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이 본 기능인 거죠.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표현 우리 쓰죠. 여기서는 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왕 같은 내용은 뭐냐? 제사장이잖아요. 제사장은 뭐 하는 사람이요? 예배하는 사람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어요. 제사장이라면 예배하는 사람이에요. 내 성전, 내 마음의 성전을 수리하는 건 뭐예요? 내가 헌신하는 거예요. 어디에요? 예배와 기도에 헌신하는 거죠. 목회자와 성도들도 일반적으로 다 같은 제사장들이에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디에 헌신해야 돼요? 예배하고 기도하는 일에 헌신해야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전문가에게 맡기는 것처럼요, 내 신앙은 내가 진단할 수 없어요. 솔직히 우리는 되게 주관적이에요. 우리는 우리 신앙에 대해서 되게 변명하고 핑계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목회자들은 목회하고 말씀 가르치면서 여러분의 신앙을 진단할 수 있어요. 항상 힘들고 어려운 거 있으면 목회자의 진단과 목회자의 상담을 받으셔야 돼요. 그러면 아름답게 또 수리해주고 또 같이 기도함을 통해서 아름다운 성전을, 내면의 성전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뭡니까? 내면의 성전의 거룩함을 위해서 우리는 시간을 내야 돼요. 시간을 내야 돼요. 하루에 십일조를 내야 돼요. 시간에 십일조를 내야 돼요. 일주일에도요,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주일을 주신 이유가 있어요. 그게 바로 시간의 십일조거든요. 시간의 십일조예요. 주일은 우리를 회복시킬 뿐만 아니라 쉼을 주고 또 섬김의 기회로 삼는 것이 주일인 거죠. 적어도 하루에는요, 저는 그 생각에 한 시간 이상은요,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을 가지셔야 돼요. 예배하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성경을 읽는 시간. 건물도 가만히 두면 뭐 해야 돼요? 망가져요. 그 수리를 해야 돼요. 매일 수리를 해야 돼요. 그 수리하는 게 뭐예요? 예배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는 거죠. 수리가 잘 돼야 아름다운 거예요. 내면이 아름다운 거예요. 내면이 거룩한 성전이 되어가잖아요. 성령께서 임하세요. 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도 아름다운 꽃을 보면 발걸음이 멈추어지잖아요. 이 세상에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는데 그 마음 가운데 아름다운 꽃과 같이 마음이 정리된 사람이 있어요. 성령이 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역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더 아름다운 빛으로 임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속죄제의 은과 속건제의 은을 드리는 거예요. 그 시간이 속건제의 은과 같고 속죄제의 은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심령을 세상 일에 빼앗기기보다는 더욱더 성전을 만들어 가시는, 성전을 수리해 나가시는, 성령과 함께 걸어가시는 인생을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요아스의 성전 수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교회와 우리 내면의 성전을 어떻게 가꾸고 만들어 갈 것인가를 또 도전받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성전 무너져 가고 깨어져 가고 또 새들이 집을 지을 정도로 또 잡초가 자랄 정도로 내버려 두지는 않았는지 방치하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나이다. 이제는 시간을 내어서 헌신하여서 우리의 내면을, 우리의 아름다운 성전을 만들어가는 저희들의 삶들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임하시고 성령께서 아름다운 빛으로 영광 가운데 임하는 내면의 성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